제이백사십오 차 최고위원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네, 어제부터 재보궐선거 시작이 됐습니다. 어제 저는 은평에서 출발을 해서 계양, 충주, 태백까지 거쳐서 어, 자정에야 다시 집에 돌아왔습니다. 네, 어제 날씨가 좀 덥긴 했지만 매우 뜨겁습니다. 아, 온도가 더운 건 물론이지만 국민 여러분들의 이명박 한나라당 정권에 대한 심판의 열기가 아직도 식지 않고 오히려 더 뜨겁더라. 아, 이렇게 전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에, 육이 지방선거 때 국민 여러분들께서 이명박 한나라당 정권의 오만과 독선과 독주를 강력하게 심판하셨는데, 에, 이 유권자의 심판의 열기를 정부 여당이 식혔어야 되는데 그걸 하지 못해서 아직도 열기가 뜨겁다. 우리 민주당은 이 국민적인 심판의 열기를 표로 연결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어제부터 시작해서 십삼 일 동안 정말 발바닥에서 어, 고무 타는 냄새가 나도록 열심히 뛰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국민과 소통하고 이명박 정권에게 경종을 울릴 수 있는 그런 어, 재보선이 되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만나는 국민 여러분들께서 정말 왜 이렇게 이 정권은 말이 통하지 않느냐, 아무리 노력해도 말이 통하지 않는 정권이 바로 이 정권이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아, 육이 지방선거에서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이명박 한나라당 정권에게 승복과 민심에 승복하는 것과 쇄신을 요구를 했는데, 민심을 승복하지 않고 민심을 거역하고 또 쇄신을 거부하고 있는 이명박 한나라당 정권, 확실하게 최종적인 심판을 해야 된다. 말로는 어, 반성하고 쇄신하고 변화하겠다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이 당이나 청 개편, 국민적 요구는 전혀 받아들여지지 않았다고 하는 것이 에, 국민들의 평가입니다. 그 나물에 그 밥이다. 그 밥에 그 나물이다. 또 회전문 인사, 인사다. 쇄신과는 거리가 멀다. 이렇게 걱정들을 하고 있는데, 뭐 개각이 남아있으니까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아직도 혹시나 하고 기다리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만약에 지금까지와 같은 태도라면 크게 기대할 것이 없는 상황이 아닌가.
신용만 내는 개편, 이것으로는 국정 쇄신은 기대하기 어렵다. 오히려 국정 혼란을 초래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정말 민심에 승복하고 쇄신하십시오. 이렇게 다시 한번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이 민심에 승복하는 것, 그 출발점이 무엇이냐? 사대강 공사를 중지하고 다시 제 코스를 찾아가는 것입니다. 이 사대강 공사는 이미 심판이 여러 번 끝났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사대강 공사 이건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민심에 승복하고 국정을 쇄신하는 출발점은 사대강 공사를 즉각 중단하고 치수 사업으로 정상화하기 위한 절차를 야당과 잘 의논하는 것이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이명박 정권이 사대강 공사를 중단하고 정상적인 치수 사업으로 전환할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과 함께 칠이팔 재보선을 통해서 확실하게 이명박 한나라당 정권을 심판하겠습니다. 이명박 정권이 기초노령연금을 축소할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의 칠십 퍼센트가 기초노령연금 약 구만 원 정도를 매월 수령하고 계신데 이 칠십 퍼센트 수혜자를 사십 퍼센트로 축소하겠다고 하는 그런, 어, 어, 기도가 있습니다. 저는 음모라고 얘기를 해야 될 정도로 이건 잘못된 것인데, 원래 한나라당 공약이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 칠십 퍼센트를 팔십 퍼센트로 늘리는 것으로 알고 있고, 우리 민주당도 당연히 그런 공약을 했습니다. 그런데 주던 것도 뺏으려고 하는 이런 불효 같은 정권이 어딨냐. 이미 칠십 퍼센트를 팔십 퍼센트로 늘리겠다고 약속을 해놓고 그걸 사십 퍼센트로 줄이면 기존에 받고 계시던 삼십 퍼센트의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이 그간에 받던 것을 뺏기는 것 아닙니까? 이런 불효 정권 확실하게 칠이팔 재보선을 통해서 심판해야, 그래야 제정신 차릴 것입니다. 아, 대한민국의 노인 어르신들 참 어렵습니다. 아, 노인 자살률이 오이시디 국가 중 일 위고 노인 빈곤율이 또 오이시디 국가 중에 일 위입니다. 이런 부끄러운 자화상을 어떻게든지 개선하고 조금이라도 노인 어르신들을 도와드릴 생각은 하지 않고 이렇게 패륜적인 행위, 불효하고자 하는 이 정권, 칠이팔 재보선을 통해서 확실하게 심판의 제정신 차릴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입니다.